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일 LG 트윈스가 두산과의 더블헤더 일 차전을 칠 대 십사로 패배하였습니다. 이 경기에서 선발 등판한 에르난데스가 총 다섯 개의 공만 던지고 일 회 초 허경민에게 헤드샷을 날려 퇴장당하였는데요. 그 뒤로 등판한 이지강이 급한 불을 끄지 못하고 일 회에만 사 실점을 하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. 그 뒤로 사 회부터 육 회까지 총 칠 득점을 하면서 쫓아갔지만 두산은 오 회와 육 회에 각각 이 점, 팔 회에 무려 오 점을 내면서 더블 스코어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. 이 경기에서 선발 등판한 에르난데스의 퇴장으로 예정에도 없었던 많은 불펜 투수진을 소모하여 더블헤더 이 차전에 대한 불안감이 큰데요. 바로 LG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선발 투수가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고 퇴장당하는데 경기를 어떻게 이김? 투수가 열 명이 나왔는데 진성이 형 혼자만 잘 던지는데 경기를 어떻게 이김? 아무도 욕하고 싶지도 않고 솔직히 욕할 선수들도 없고요. 그냥 키키키윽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선수님은 왜 매일 등판할 때마다 켈리 왜 보냈냐는 소리를 나오게 하시나요? 네가 오 회까지만 버텨줬어도 이겼잖아. 에르난데스가 쏘아올린 공. 도대체 이렇게 못하는데 이 군에는 누가 있는 거냐? 빠따가 칠 점 내니까 투수가 십사 점을 내주네. 이우찬 모임? 저단계 투수냐? 한 이닝에 폭투 세 개 치는데 일 군에 있는 걸 도대체 팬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거임? 켈리 보고 싶다. 어차피 리핏하고 일 위 할 거라 생각한 팬들도 별로 없었을 텐데 왜 내보내서 팀 분위기만 더 우울하게 만들고. 저 켈리 켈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켈리를 외칠 수밖에 없네요. LG 트윈스는 유명한 저혈압 치료제임. 우석아 정용화 보고 싶다. 헤드샷 맞추고 퇴장하면서도 세레머니한 엘리, 게르난데스 잘 봤습니다. 켈리 왜 보낸 건가? 엘리가 이렇게 해주면 기대가 전혀 없다. 켈리를 보낸 걸 끝까지 후회하고 또 후회했으면 좋겠다. 켈리를 보내고 나서부터 도대체 이 팀이 어디까지 망가진 건지 모르겠다고요. 켈리 보고 싶다. 진짜. 직관 갔는데 더블헤드라고 헤드샷 해주는 엘리 대단하다. 불펜들 잘못이 있을까? 그냥 애초에 엘리가 영 이닝만 안 했어도 이렇게 불펜들을 많이 쓰진 않았을 거임. 엘리는 지금 본인이 어떤 자리에 왔는지 아직도 모르는 거임. 내가 응원하던 팀이 이렇게 망가지는 건 보기 싫어요. 재봉틀 어딨냐? 차명석 입 좀 막이버리게. 차명석 씨 쇼통 이딴 개소리 씨부리지 말고 그냥 나가세요. 책임은 지셔야죠. 당신이 나가는 게 소통입니다. 네가 있어서 우승을 한 게 아니라 네가 있어서 일 번밖에 우승을 못한 거다. 직관입니다. 진짜. 감독은 뭐 하는 건가요? 엘리 헤드샷부터 질것 같다 해서 키키윽. 켈리 그립다는 소리 안 나오게 해달라는데 맨날 나오게 하네 진짜 키키키키키윽. 뭐 일선발이요? 키키키키키윽 일선발이 영 이닝 이 실점하고 내려가나요? 키키키키키윽. 낭만도 잃고 실력도 잃고 대체 뭘 얻은 건가요? 켈리는 큰 경기에서는 잘 던졌어요 키키키키키윽. 그냥 이럴 거면 가을야구 탈락하죠. 그냥 차피 광탈할 텐데. 진심 미안한데 일 군도 이렇게 못하는데 이 군에는 도대체 누가 있는 거임? 엘리로 시작해 이우찬의 개삽질로 끝난 더해 일 차. 진행 경기에 김진성 좀 쓰지 마라. 무실점 막으면 뭐하냐. 그 뒤에 모든 투수가 다 털리는데.
이 차전 어떻게 하시려고 있는 투수 없는 투수 다 내보내신 거죠? 일선발이라고 얘기하던 단장이나 좀 데려와라. 영이닝 퇴장 투수 데려오겠다고 켈리 내보낸 게 아직도 안 믿겨요. 기아만 본다고 기아전에 약한 켈리 보내고 막상 삼성부터 봐야 됐는데 키키키윽. 켈리는 삼성한테도 잘했었는데 아 켈리는 두산한테도 잘했었음. 어차피 불펜 망해서 가을에 삼선발한다며 키키키키윽. 켈리가 전반기 때 부진했어도 후반기 되면서 살아나고 있었고 지는 경기도 이닝은 잘 먹어졌는데 올해 우리 팀 생생한 불펜보다 지친 선발이 훨 낫지. 그나마 선발 중에 이닝 제일 잘 먹어졌는데 일 차전 진짜로 개역겨웠다 키키키키윽. 페디급 선수라고 차명석이 입 털고 데려온 엘리는 일 이닝도 못 던지고 내려감 키키키윽. 함덕주는 감감무소식인데 양석환은 멀티홈런침 키키키윽. 김현수는 제 친정팀으로 돌아가고 싶은지 히플도 못 침 키키윽. 불펜은 올라오는 놈들마다 걍 버러지임 키키키키키윽. 어떻게 제대로 던지는 게 제일 나이 많은 김진성이냐? 이래도 김진성이 여태까지 보여준 게 희생이 아님? 나머지 불펜 버러지들한 이들이 김진성 벌금 좀 대신 내지 그랬냐? 김진성 다음에 이종준 쓴 것도 어이없지만 그 뒤에 올라온 이우찬은 진짜 키키키키윽. 얘는 진짜 야구선수 맞냐? 어떻게 한 시즌 만에 몇 년 동안 잘하던 불펜이 이 모양이 됐는지 네가 설명해봐라 경엽아 키키키윽. 와중에 주전 다 뺐는데 박해민만 안 뺀 것도 존나 투명해서 웃기고 걍 가을야구 하지 말고 단장 감독 치우는 게 팀 현재와 미래를 위해 낫다고 본다. 주님 작년에 우승 얘기한 사람 내년에 안 보게 해주세요. 뭐하냐 진짜 두 배가 뭐냐 엽경이도 나가고 밥도 나가셈. 에르난데스가 불 지르고 타자들이 불 끄고 있는데 불펜들이 기름을 부어버렸네. 진짜 역겹다 역겨워. 에르난데스 페디급이라고 데려온 것들 다 나가라. 그냥 페디가 고소해야 하는 거 아니냐? 어디서 에르난데스가 페디급이라고 주둥이를 함부로 놀려. 하, 창기마저 못해줬으면 진작에 뒷목 잡고 쓰려졌다. 가을야구 포기해라. 이런 투수들 가지고 무슨 가을야구. 우리 불펜은 김진성 빼고 뭐하는 건가요? 이 정도면 김진성이 인스타에 개쌍욕 올려도 무죄 같은데요. 아 진짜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켈리 보고 싶다. 에르난데스 더 이상 엘리엘리 거리지 마라. 뭐가 좋다고 켈리 보내고 얘 데려왔냐? 그리고 두 번째로 이지강을 내보내는 건 뭐냐? 요즘 좀 한다고 보낸 거임? 차라리 최근에 선발로 잘했던 임준영을 내보내던가. 진짜 응원할 맘이 없어지더라. 최악의 직관이었다. 에르난데스 미국 보내고 켈리 다시 데리고 오세요. 이 중요한 경기에서 일 이닝에서 헤드샷 날리고 퇴장당하고 경기도 지는 것이 거진 퍼펙트 게임을 하는 켈리 보내고 얻은 결과 값입니까? 정말 반성하세요.